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 쥐띠 대박 운세. 운수. 이천이십오년은 쥐띠에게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금전운과 관련하여 좋은 기운이 들어오며 예상치 못한 재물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투자나 새로운 사업을 고려하고 있다면 신중하게 계획하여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지나친 욕심은 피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액운. 올해는 건강관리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로로 인한 피로 누적이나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나 오해로 인한 인간관계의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으니 의사소통에 신경 쓰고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 싱글인 쥐띠는 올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봄과 가을에 로맨틱한 만남이 예상되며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커플인 경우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를 통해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다만 작은 오해나 다툼이 큰 갈등으로 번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솔직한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운. 직장에서는 새로운 프.